꼬마꼬마 곰비입니다. 오늘 드디어 슈퍼마리오 콜라보 아이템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너굴 쇼핑 앱에 들어간 후 스페셜 상품 그리고 이벤트 섹션을 눌러주시면은 총 삼십삼 종의 슈퍼마리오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네요. 한번 하나하나씩 구경을 하러 가볼까요? 첫 번째는 등껍질 아이템인데요. 슈퍼마리오에 나오는 몬스터 친구 중 하나죠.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리폼이 가능합니다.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효과음과 함께 빙글빙글 돌아가네요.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오, 멈춥니다. 두 번째는 일 업 버섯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짜자잔! 눈도 달려있답니다. 클릭하면은 마리오 생명이 추가되는 효과음이 나네요. 세 번째는 파이어 플라워 아이템인데요. 저는 마리오 할 때 이 친구가 그렇게 거슬리더라고요. 자꾸 불 뿜고 클릭을 하지 않아도 계속해서 움직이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눌러주면은 오, 불 뿜는 효과음이 나오죠. 네 번째는 꼴기대 아이템인데요. 항상 스테이지 마지막 부분에 있고 제일 높은 쪽으로 매달려야 점수를 좀 더 준다는, 아무튼 클릭해보면 쿠파 깃발에서 마리오 깃발로 바뀝니다. 다시 눌러주면 쿠파 깃발로 다시 바뀌네요. 다섯 번째는 슈퍼버섯 아이템인데요. 일업 버섯과는 별개의 아이템입니다. 눌러주면은 오, 마리오가 커지는 효과음이 나네요. 소리가 개인적으로 너무 반갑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슈퍼스타 아이템인데요. 계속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클릭을 해주면 오, 엄청 빨리 돌아가고 또 마리오가 무적이 되는 효과음이 나오네요. 일곱 번째는 블록 아이템인데요. 누르면은 웅 하는 효과음이 나요. 작게 들려가지고 들릴진 모르겠는데, 그리고 또 블록 위에 아이템을 이렇게 올려둘 수가 있더라고요. 데코용으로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쿵쿵 아이템인데요. 가까이 가면 헉! 이렇게 떨어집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쿵쿵 아이템 아래는 약간 투명 벽처럼 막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질 못하게 돼 있어요. 아홉 번째는 물음표 블록 아이템인데요. 공중에 떠있고 또 아래로 지나가면 이렇게 효과음과 모션이 나옵니다. 얼른 모동숲에서 점프 모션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열 번째는 떠있는 블록 아이템인데요. 별 상호작용은 없고 아까 블록 아이템과 동일한 디자인에서 공중에 떠있는 부분만 추가가 된 것 같네요. 열한 번째는 버섯 지형 S 아이템인데요. 노랑, 분홍, 그리고 초록색으로 리폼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아이템이 올라가는 걸 봐서는 테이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열두 번째는 버섯 지형 L 아이템인데요. 빨강, 초록, 그리고 파랑색으로 리폼이 가능합니다. 신기한 게 이 위에도 이렇게 아이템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높은, 어, 테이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세 번째는 코인 아이템인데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코인이 돌아가는 모션이 나오고 지나가면은 코인이 잠시 없어지고 다시 생깁니다. 열네 번째는 토관 아이템인데요. 모두가 기다렸던 최초 워프 기능을 가진 아이템이죠. 이렇게 한쪽으로 들어가면은 다른 쪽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이 설치된 경우에는 랜덤으로 출구가 정해진다고 하네요. 열다섯 번째는 슈퍼마리오 벽인데요. 업데이트 기념 선물과 동일합니다. 애니메이션처럼 움직여가지고 너무 신기해요. 열여섯 번째는 슈퍼마리오 바닥인데요. 슈퍼마리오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리죠. 열일곱 번째는 김수안무 구름 러그인데요. 마리오에서 그 장난꾸러기 쿠파 쫄따구가 <laughs> 타고 다니는 거죠. 이름을 모르겠어가지고. 열여덟 번째는 요시의 알 러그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시네요. 요시! 이렇게 효과음도 나더라고요. 대박. 우선 제일 친근한 마리오 의상이고요. 그리고 루이지 의상이랑 마리오 의상까지. 마지막으로 우리의 공주님 피치 공주 의상까지 추가가 되었답니다. 여기까지 새로 추가된 마리오 아이템 삼십삼 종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신규 아이템으로 예쁘게 섬 꾸미시길 바라고 감사합니다. 곰바곰바.